아, 네.
이리 와봐.
뭐, 뭐?
이게 저기 플레이돌이
플레이도어도 있어?
플레이돌이 있어. 어서 와요.
짱 커.
이제는 에이투 플러스 우유로 좋은 우유를 더 좋게, 서울우유답게.
아, 예. 살까봐서.
감사합니다. 고춧가루가 아주 훌륭해.
엄마 여기 냉장고 있어. 사람들 자고 있나 봐. 여기 안 돼. 쉬. 오케이. 엄마 목욕할래.
목욕할래? 음.
음. 네.
우와.
샤워하고 싶어. 샤워. 샤워.
어, 신발 벗을까? 신발 벗어야 될 것 같은데 여기서? 욕조 있다.
여기, 여기 이거 꺼냈네, 그거. 비누. 엄마 비누 어디 갔어?
맞습니다. 테라하고 진로도 하나 주세요. 아, 그런가요? 아, 네네네. 얼굴은
드리고요. 이제 큰 사이즈는 사만 오천 원, 이제 초밥은 만 오천 원에 드립니다.
뭐야? 캔도 먹을래.
응.
엄마, 이게 뭐야?
케이크.
어,
시작.
Happy birthday to you. Happy birthday to you. 생일 축하합니다.